김기수 장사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수원 특례시 소속이죠. 백팔십일에 구십오 킬로그램, 금강장사를 무려 네 번이나 등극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경남 진주가 고향입니다.
강력한, 강력한 우승 후보죠. 자, 이에 맞서는 상대 김동희 선수가 입장입니다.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문경새재 소속이며 금년 나이 반.
김기수 장사 그리고 홍사빠의 김동희 선수입니다. 자, 김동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 김기수 수원특례시청이고요. 스물일곱 살 백팔십일에 구십이 킬로그램, 구십오 킬로그램 잡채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김동희 선수, 자, 마흔셋입니다. 백팔십에 구십 킬로그램 들배지기. 어, 지금까지 이십일 년도 금강급 영향대회에서 이 위가 자, 팔 강전 첫 번째 경기, 그 첫 번째 판 김기수 대 김동희 이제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경기 전부터 굉장히 자리 잡기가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어요.
네, 어, 김기수 장사는 승부를 내기 전에 어, 들배지기!
자, 붙었습니다. 자, 들배지기 뻗어 올리고 있고요. 자, 넘어갔습니다.
아, 들어가네요.
자, 김기수 장사가 첫 번째 판 가져갑니다.
네, 시작과 동시에 상대를 들어 예, 배지기로 마무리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지금 쓰러져 있던 김동희 선수의 손을 잡아서 일으켜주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선배에 대한 또 이유가 있겠죠.
<laughs> 네, 씨름은 어, 이 상대가 있어야지만 내 기량이 늘기 때문에 항상 어, 선수들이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많은 종목이죠.
예, 그렇습니다. 뽑아 올려서 그대로 넘겨버렸습니다. 김동희 선수가 그 오른쪽 발로 방어를 해보려 했는데 아, 잘 먹히지.
네.
사실 힘씨름을 이렇게 오랜 시간 할 수 있다는 거는 김동희 선수의 자기관리가 그만큼 대단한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보통 이 장기전 선수들이 손기술을 하는 선수들이 이 오랫동안 씨름을 하는데 힘으로 하는 스타일이 어, 들배지기!
자, 들어 올리고요. 자, 버팁니다.
잡채기!
아, 잡채기 그대로 두 판 가져갑니다.
잡채기!
김기수 준결승전 진출합니다.
네, 이번에는 김동희 선수가 먼저 선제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른다리를 지면에 잘 박고 상대를 당겨서 역으로 들다가 잡채기로 반대쪽 공격을 이용해서 김기수 선수가 한 판 더 이겨 이 대 일로 먼저 사 강에 올라갑니다.
네, 경기 시작하자마자 서로 맞붙어서 뽑아 올려는 과정에서 자, 보면은 지금 김동희 선수가 방어를 하다가
네. 네, 먼저 들배지기를 구사했는데 여기서 상대를 들려고 이 김기수 선수가 다시 역공을 했습니다.
네,
근데 여의치 않자 바로 그 힘의 중심점을 반대로 여기 가장 가까이서 보고 있죠.
자, 준결승전 첫 번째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기수 장사의 입장입니다.
스물일곱 살 백팔십일에 구십오 킬로그램 무려 금강장사를 네 번 차지했는데 그중에 두 번이 바로 금년도에 장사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네, 올해 승률이 팔십칠 점 공구 퍼센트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홍사빠 이민호 장사입니다.
금년 나이 구십, 어, 스물아홉 살 백칠십구에 구십 킬로그램입니다. 이천십칠 년 나주 천장사 때 금강장사에 올랐죠.
자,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임경택 장사를 꺾고 올라왔어요. 이민호 장사. 이 상승세가 이어지겠죠?
그렇습니다. 어, 이민호 장사가 처음에는 좀 아쉬움을 보였다가 가면 갈수록 상대 허점을 뚫으며 마지막에 들배지기, 아, 정말 인상 깊었는데, 이 김기수 장사는 이 자세를 낮추고 상대를 밀어치기를 시작으로 이제 기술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 밀어치기를 어, 보면은 승리 기술에서 밀어치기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가 어, 잡채기.
네.
어, 이민호 선수는 들배지기가 두 번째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준결승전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됩니다. 아, 두 선수 지금 신경전이 대단해요.
<laughs> 네.
자, 청사파 경고 받았고요.
어깨를 너무 강하게 민다 해서 경고를 받았죠.
시작했습니다. 자, 뽑아 올린 이민호.
어, 맞배지기에서 안다리, 안다리 갑니다.
자, 들리는 이민호. 자, 그대로 이민호가 첫판 가져갑니다.
아, 이민호 선수 자신의 주특기 기술이 안다리 걸기로 어, 마, 예, 마무리했는데요. 어, 이민호 선수 지금 밀고 당길 때의 중심을 안 들리고 오른다리를 보십시오.
네.
집어넣으려고 막 배동바동부터 들어갑니다. 그 과정에서 안다리 걸기의 거리가 딱 나오자마자 바로 안다리 걸기로 응수하는데요. 어, 굉장히 재치 있는 경기입니다.
자, 이민호 장사 강력한 우승 후보. 자, 김기수 장사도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
물어요, 물어요.
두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서로 뽑아 올리고 하고 있고요. 자, 잡채기.
잡치기! 잡치기!
자, 이민호!
야, 이 이민호 선수가 마지막 돌아가면서 잡치기를 구사했는데 순간적으로 김기수 장사가 멈추면서 밀어치기를 응수했어요.
네.
그래서 양 선수가 지금 거의 비슷하게 떨어져서 이 최성섭 심판 주심이 아, 육안으로는 못 볼 정도로 가격이 비슷하게 떨어졌는데,
자, 이민호 선수가
아, 여기서 밀어치기 구사하면서 돌아갔는데, 와,
야, 김기수 장사의 어깨가 닿았어요. 자, 판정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청사파 오른쪽 어깨가 다 홍사파 성입니다.
자, 이민호가 결승 진출합니다.
이야, 이민호 선수, 오, 정말 화끈한 모습의 어, 잡치 기술, 이 어깨가 강한 밀어치기의 달인 김기수 장사를 미루고 들어오는 선수를 그대로 잡치기로 마무리합니다.
오 년 만에 결승 진출. 아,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 심지어 맞상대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하나였던 김기수 장사.
이야.